할렐루야. 이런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로 한날을 시작하고 기도로 한날을 마무리한다는 것처럼 아름다운 일은 없습니다. 오늘 저녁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보십시오. 오늘 한날도 기도로 마무리해 보십시오. 인생은 처음보다 마지막이 소중하듯이 오늘도 기도로 마무리할 때 오순절날 성령의 체험을 했던 제자들처럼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가 넓어지고 깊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여러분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기도를 따라가 보십시오. 여러분은 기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오순절 저녁 기도 열여덟 번째 시간으로 다니엘서 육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으로 시험을 돌파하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를 지칭하는 많은 수식어가 있지만 무엇보다 그는 기도의 사람, 말씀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지만 기도로 순간을 이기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최종의 지도자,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 보니까 시기가 많았습니다. 다니엘을 미워하고 시기했던 이 바벨론의 방백들은 기도하면 죽인다는 법까지도 만들어서 기도하는 다니엘을 어떻게든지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또한 기도해야지만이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다니엘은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험이 와도 기도를 멈추면 안 됩니다. 또한 기도할 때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에게는 시험이 옵니다. 외부의 시험도 없고 자기 자신의 마음속에 오는 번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외부적인 것이든지 내부적인 것이든지 기도로 시험을 돌파해야 됩니다. 오늘 저는 두 번째 사건, 두 가지의 사건을 보면서 어떻게 이 두 가지의 시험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있는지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했습니다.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을 모함하는 사람들의 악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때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킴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그의 기도의 능력은 계속 하루하루 쌓여져 왔던 것입니다. 사실 기도한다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좁은 문이 쌓일 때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기도의 근육이 만들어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은혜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는 사자 굴 속에서도 기도하였습니다. 육 장 십육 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사실 왕도 이런 다니엘을 사실 속으로 좋아하고 사모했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그 다니엘을 사자의 굴 속에 던졌던 이 왕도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셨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니엘은 사자 굴 속에서도 기도했습니다. 시험이 와도 그 가운데서도 기도할 때 우리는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는 시험이 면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것이 시험이구나 느껴질 때가 있습니까? 그 가운데서도 기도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놀랍게도 어떻게 상황이 바뀌었습니까? 사자의 굴이 천사의 굴이 되었습니다. 육 장 이십이 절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사자굴 속에 갇혔을 때, 감옥 안에 갇혔을 때, 그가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을 때 놀랍게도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사자의 입을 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시험 속에 있지만 기도로 시험을 돌파할 때 우리는 사자의 굴이 오히려 천사의 굴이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도는 역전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십사 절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 마침내 구원을 받았습니다. 반대로 다니엘을 참수했던 자들은 사자의 밥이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역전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이십니다. 그러므로 지금에 있는 모습만 보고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이 시험이구나, 지금이 어려운 때구나, 지금이 답답한 때구나, 지금이 사자의 굴 속에 있구나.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분명히 하나님은 역전시키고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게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열여덟 번째 저녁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시키고 역전시키십니다. 이 하나님 시험을 돌파하는 기도로 오늘 한 날도 마무리하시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시겠습니다.